오늘은 즐거운 설 명절 야호!
정복자 트리를 검투사로 바꾸고.
그래도 오늘은 추방의례가 있는데 사람이 많이 참석 안 할 것 같은데 나라도 참석해서 MVP가 되어보겠어.
네, 새해 명절 김칫국 시원하게 들이키시는 대마리님!
경기 예측은 불멸단이 이기는 걸로 했고 이번 주도 호빵, 인연, 여명, 소년, 소녀가장, 초이스, 샤넬, 조용한 가족, JS, 헬멧, 콤프 용사들 클랜이 그림자단이네요. 조용한 가족 클랜은 매주 저랑 매치를 해서 이거 싸우다 정들겠어요. 예상보다 사람이 많이 참석해서 이거 MVP는 힘들겠는데요?
뭔 소리래? 적게 참석해도 대마리님 실력으론 어림도 없지.
그건 그렇고 가만 보자. 전 다시 7번에서 조용한 가족과 천하를 놓고 하늘 아래 영웅들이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우리 영웅들의 면면이 화려하군요. 저 포함해서 크크.
전장 세팅, 정복자, 보조보석 잘 박혔는지 확인하세요.
Yes, sir! 전설 문장 다 박혔고 보석도 잘 박힌 것 같고 이 정도면 준비는 다 된 것 같네요.
대마리님, 또 깝치지 좀 마세요. 릴렉스.
시간이 좀 남은 것 같은데 채팅창이나 좀 봐볼까요?
터보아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했으니깐 세뱃돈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명절에도 이렇게 전투에 참여해 주시고 함께 응원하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불멸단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화이팅입니다.
드디어 추방 의뢰가 시작되나요?
네, 준비해 보입시더이.
불멸단 진영 소개 올리겠습니다. 리치칼튼, 미르젠, 터보레이터, 해마루, 캐스트, 희봉, 대마리, 또 하다니님입니다.
그림자단 소개 올리겠습니다. 파티마 오브 다이대사, 따끔이, 추산, 조이조이, 아마전사, 살수다, 휘몰아친, 쩡이뽕님입니다.
아, 그런데 불멸단 진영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요?
무슨 문제일까요?
아하! 리츠칼트님이 방금 공격대를 나가는 것 같은데요. 리츠칼트님, 여기서 상위 공명으로 알고 있는데 불멸단은 전투력에 공백이 생길 것 같네요.
지금 다시 접하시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글쎄요, 기다려 볼 수밖에 없겠네요. 못 들어오신다면 불멸단은 전투력과 방어력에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겠네요.
이런 변수가 생기네요.
일단 대장이 파티 구성을 잘 해놨기 때문에 7명으로도 쟁쟁한 전투를 펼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난 끝까지 싸우겠다.
아! 말씀드리는 순간 리츠칼트님 다시 들어왔네요.
네, 그렇네요. 시작 전까진 다시 들어올 수가 있나 보네요. 아무튼 불멸단으로서는 다행입니다.
내 공격대 1그룹은 희봉, 해마루 캐스트, 미르젠, 2그룹은 터보, 리츠칼튼, 대마리, 또하다님.
드디어 카운트다운 돌입! 5, 4, 3, 2, 1. 전 부대원 출격!
처음부터 화끈하게 누워주시는 대마리님, 크크.
휘몰아치님께 누웠군. 나이스! 바로 복수 성공!
잔혹한 해마루, 잔혹한 리츠칼튼.
앞에서 깝치다가 죽으신 것 같은데.
흐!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칼튼 사마를 엄호하라.
잔혹한 리츠칼튼.
오늘의 MVP는 바로바로 대말님 아니고 미르젠.
대말님도 나름 선방하긴 했는데 어머나, 희봉님 assistance가 34개나.
Wow.
불멸자 의뢰 육가 차넬 클랜 관전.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뎁쇼.
오, 여기도 불멸단 승리! 그리고 과천대장이 MVP네요.
추방의례 2주차 치열한 전투 끝에 불멸단이 승리하여 그들의 영광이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추방의례가 잘 진행되고 불멸단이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끈 과천대장님 수고 많으셨고요. 그림자단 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 함께 해주신 조용한 가족 클랜분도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